다음 중에서 가로 안의 수가 주어진 부등식의 해인 것을 고르면 이라고 했습니다. 자, 부등식의 해라는 거는 어, 이 부등식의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부등식의 해라고 얘기를 하죠. 그러면 이 가로 안에 있는 숫자를 x에 대입해서 이 부등, 부등식과 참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고 해인지를 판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봅시다. 자, 이 플러스 삼이니까 오죠. 오면은 같거나 뭐 크거나 같다, 같다가 등호가 들어가야 되는데 얘 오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. 그죠? 이 번에 삼, 사, 십이 마이너스 이니까 십이죠. 자, 팔보다 작다, 큰 수죠. 십은. 자, 삼 번 마이너스 사 엑스는 삼 엑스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얘는 십이가 되고, 자, 삼, 삼은 구, 마이너스 구가 되니까 틀렸죠. 자, 사 번도 마찬가지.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삼입니다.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. 등호 같다가 있기 때문에 사 번은 맞죠. 자, 오 번 이, 삼은 마이너스 육 플러스 육이니까 영이 되고 영은 마이너스 일보다 큰 수죠. 그래서 오 번도 틀렸습니다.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죠.